가는 길에 여기 들려요. 우와. 안녕하세요. 유자 젤리, 유자 식혜, 유자. 오, 맛있어 보인다. 반찬 엄청 깔끔하게 반반으로 주문. 맛있겠다. 오, 꽃게도 있다.
손이 왜 이래?
요구르트. 캠핑장 도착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상주은 모래비치 캠핑장.
목적지가 왼쪽에 있.
종량제 봉투 받았고 저희 자리로 왔어요. 와우, 날씨가 아쉽다. View 대박인데?
우리 십팔 번 여기.
어, 우리 십팔 번. 저희는 십팔 번. View는 요래요. 너무 좋다. 전기는 여기서 쓰면 돼요. 요렇게. 우리 집 완성. 날씨가 아쉬운데 view는 최고. 유자빵을 먹어볼게요. 안에 이렇게 크림이 있어. 여기 트램플린도 있어요. 십삼 세까지만 이용 가능. 온수 개수대.
음수가
음.
오, 도움 나오고.
전자레인지.
탈수.
탈수기. 오, 탈수기. 그래도 비 안 와서 좋다.
물이 맑다. 오, 이런 모습이구나. 여기서 보면. 또, 또, 또 어디 가노? 배가요. 추워갖고 뜨아 먹어야겠다. 카페 분위기 뭐야? 오, 완전 좋은데? 갬성. 화소바. 우와, 예쁘다. 아, 포토존. 우와. 커피. 요건 라떼. 자, 여보. 자, 여보, 가자.
음, 난 많이 분다. 불 켜도 또래오래.
아, 불이 꺼.
또래오래 양호식이지.
와. 큰 애도 있고. 약속. 헉, 봐도 이런 거 처음 봤어. 의자에도 이름 있어.
어, 맞네.
대박이지.
세계 랭킹 일 위.
오, 우와.
여기는 삼 위.
여기는? 세계 랭킹 삼 위. 오늘 저녁 메뉴 닭볶음탕 소스 고, 고 이렇게 남김없이 물을 넣어주세요.
우와, 파도 이렇게.
오백. 오, 조금만 더.
아니,
됐다. 이제 끓이면 돼. 밤 되니까 조명이 다 들어와서 예뻐요. 햇반을 돌리러 갑니다. 예쁘라. 자, 열어볼게.
음,
우와, 맛있겠다.
이제 원래 사실 제 인생을 살 수 없는 그런 건데 이제 저를 위해 뭔가를 도전할 수 있다는
잘 익었구만. 이거 닭다리 네 개, 네 개 있는 거 알지?
음.
그런 것 때문에 네. 요즘 너무 하루하루 이제 약간 좀 고등학교부터 운동을 했는데
음.
그러면 어, 성남에서 뭐 누가 왔다 그러면 진.
이제 운동을 아예 포기해야 되는 상황. 이제 취미로도.
조금 쉬울 것 같고. 이제 볼때 아까 슬쩍 들어보시 봤지만 피지컬이 아. 진짜 좋으세요. 아, 근데, 근데 이게 사- 아, 왜냐면 이게 좀비티비 앉아 있으니까 잘 모르실 텐데 잠깐만 실례면 일어나서 보실 수 있어요? 아니, 좀 잘해요. 근데 일어나서 아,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, 거의.
와, 얼마 만에 불멍이냐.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얘가 <laughs> 화로대에 엎어져 있었어. <laughs> 어떡해. 돈 날아갔어.
얘는
<laughs> 걔는 살았지. 다행히도. 나 진짜 깜짝 놀라서 뛰어왔다고.
아, 다행이다.
이게 이렇게 엎어져 있는 거야, 이렇게.
아,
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 <laughs> 미친 거 아이가?
갖다 치워, 씨.
<laughs> 와, 진짜 깜짝 놀랐다. 그 불 안 난 게 다행이 맞죠, 여보?
불은 안 나지, 뭐, 이게.
아니, 그래도, 아니, 이게 발발 타고 있었다고. <laughs>
지렸노.
미쳤다.
비싼 거 하나 날려먹어. 그러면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?
어, 어. 아까 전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불멍을 하다가 둘이 같이 화장실을 갔어요. 갔다가 원래는 이제 한 명이 먼저 나오면 기다린단 말이에요. 근데 뭔가, 뭔가 제가 이제 먼저 나왔고 텐트 쪽으로 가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천천히 텐트 쪽으로 걸어갔죠. 근데 이제 그 가보고 싶었던 이유가 고양이가 자꾸 쓰레기 봉지를 한번 건드려가지고 또 그럴까봐 천천히 걸어갔는데 갑자기 멀리서 <laughs> 의자가 이렇게 두 개 있으면 한 개가 하늘을 보고 있는 거예요. 하늘을, 다리가. 그래서 쟨 뭐지? 왜 저러고 있지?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다시 보다가 헉! 화롯대에 의자가 엎어져 있었던 거죠. 그래서 막 뛰어와가지고 의자를 이제 던지다시피 뒤로 <laughs> 너무 깜짝 놀라서 불날까봐 막 이렇게 던졌단 말이에요. 그러고 이제 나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화롯대가 이렇게 동그라미인데 바람 때문에 의자가 거기에 엎어져서 <laughs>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. 그렇게 타버렸다. 돈을 날렸다. 다시 사야 한다. 더 큰 피해가 없어서 다행이에요. 안녕. 자꾸 초점 못 잡아서. 뭐야, 이제 또 잡아. 간다고 하니까 잘 잡아. 바람이 엄청 불어요. 빠잉. 지금 시간 새벽 여섯 시 삼십삼 분. 보리암 도착.
아니요. 주차장 도착이요.
아, 보리암 주차장 도착. 눈이 와요.
보리암으로 출발. 추워. 그 힘들어. 춥다. 눈이 웬 말이야. 엄청 하나도 안 보이네. 눈. 호시라. 와, 눈 봐. 와, 멋있다. 저기.
한.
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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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오. 금산산장. 와. 와, 멋지다. 우와. 헉, 대박. 우와. 우와, 멋지.
그러니까요.
그쵸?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
와, 시골 할머니 집.
우와. 갬성 미쳤다. 짠. 파전이랑 비빔밥.
음, 맛있다.
맛있어?
음.
우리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떡해?
보리암 가자. 우리 오늘 여기 첫 손님.
담배가 안 나온대.
음, 나 가까이서 맡아.
응. 응.
와. 다시 내려가는 중. 우와, 바람. 바람 미쳤어. <laughs>